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정의 정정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층간소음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뭐 층간소음 해결 방법 이것보다도 층간소음에 대해서 항의를 하실 때 너무 과도하게 하게 되면 제재사항이 따른다, 이런 내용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층간소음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고 이로 인해서 이웃 간의 분쟁이 어, 다수 발생하는 추세인데요. 이 아래층의 경우 이게 피해가 막심하다고 생각됨에도 특별한 구제 방법도 없고 절차는 비용이라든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자력으로 이렇게 해결하려고 상대방을 찾아가거나 상대방이 항의하거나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데, 항의 과정에서 서로 이제 감정이 격해지게 되면 폭력 사태도 벌어지게 되고 아니면 뭐 하여튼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최근에 항의를 너무 과도하게 하고 접근금지 가처분과 위반 시 회당 삼십만 원의 간접강제가 나온 결정에 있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A씨와 B씨는 같은 아파트층 위아래에 사는 이웃이었는데요. 지난해 오월 B씨는 위층에 사는 A씨에게 층간소음을 낸다며 일, 이 분 간격으로 수시로 전화를 걸고 비방하거나 조롱하는 내용의 문자를 수십 통으로 보냈습니다. 자기 집 천장을 두드리고 A씨 집 현관 앞을 서성이고 그곳 앞에서 또 라면도 끓여 먹고 이런 항의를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A씨는 B씨를 상대로 법원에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고, 자, 일 심에서는 접근금지 가처분까지만 인정이 되고 간접강제가 나오지 않았는데, 이 심에서 간접강제가 인정이 됐고, 간접강제는 이제 회당 위반행위 일 회당 삼십만 원으로 간접강제 나온 거고, 대법원까지 갔는데 대법원은 뭐 이 심에서 잘 판단했다라고 해서 이 심이 확정됐고요. 이렇게 층간소음으로 고통을 받으시더라도 과도한 항의라든가 항의 수준을 넘어서서 범죄 형법상 처벌받을 수도 있고, 과도한 항의에 대해서 상대방이 오히려 어, 가처분 신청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속 시원하게 해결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환경분쟁조정위원회의 도움을 받으신다면 이웃 간에 분쟁을 조정하는데 좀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는 것을 미연에 좀 방지할 수 있는 차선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법무법인 정의 정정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